네, 마더텅 이백삼십육 쪽 이십칠 번입니다. 얘는 거발등하는 문제예요. 거리도 들어가요. 거리, 밝기, 등급. 간다. 자, 기역. 이거 뭐예요?
람다.
람다 max. 람다 max는 표면 온도를 구해서 뒤집는 관계다. 그러면 표면 온도가 기역 대 니은 몇 대 몇이에요? 표면 온도 어딨어? 여기네. 사천. 이, 이게 이거 벡터 배웠나요? 벡터? 공간 벡터? 삼 차원 배웠어요.
네.
이게 X축, 이게 Y축, 이게 Z축이죠. 안 배웠나 보네. 자, <laughs> Y축에 해당하는 사천이 얘 Y값이죠. 그 기역이 사천 케이라는 뜻이에요. K 뺄게. 사천 대 니은은 몇 도? 이만 도네. 그럼 일 대 오네? 그럼 람다 max는 오 대 일. 그럼 기역이 니은의 다섯 배죠. 그죠? 자, 니은. 기역, 아니, 니은, 별의 반지름은 기역의 니은, 기역이 니은의 이천오백 배다. 자, 그러면 이거 비교해 볼게요. 기역 대 니은 더 자세히 가야지. 광도부터 갑시다. 기역은 절대 등급이 플러스 일이야. 니은은 플러스 십일이야. 몇 등급 차? 십, 십 등급 차. 일하고 십일은.
만.
그치, 등급은 십 등급 차면 밝기는 만 배. 누가 만 배 밝은 거예요?
일.
기역이. 그치? 그러니까 기역이 표면 온도가 아까 몇 대 몇이었죠? 일 대 오였습니다. 그럼 T 네제곱은? 일 대 오의 네 제곱. 일부러 안 쓴 거예요. 계산 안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R제곱은 결국 L은 R제곱 T제곱 곱한 관계잖아요. 그러면 얘랑 얘를 곱해서 만 만들려고 해. 얘는 몇이에요?
이.
만. 얘랑 얘 곱해서 일 만들 거야. 그럼 얘는 오의 사승분의 일. 그럼 이거 일단은 루트를 씌우자. 그럼 백 대 이십오분의 일. 오의 제곱분의 일이니까. 그럼 이거 맞다.
그쵸? 마지막 디귿. 니은의 겉보기 등급 빼기 기역의 겉보기 등급을 구했, 물어봤습니다. 자, 원래 이 절대 등급은 몇 파섹 거리에 있을 때 잰 거라고요? 십 파섹 거리에 갖다 놓고 애들이 잰 거예요. 근데 기역은 이미 십 파섹이야. 그럼 얘는 절대 등급이나 겉보기 등급이나 똑같아. 플러스 일이야. 이미 십 파섹 거리에 있기 때문에. 자, 근데 니은 같은 경우는 지금 몇 파섹이에요? 실제로는 이 점 오 파섹이죠. 그러면 얘 절대 등급은 십 파섹 거리에 쟀을 때 얘 등급이 플러스 십일이었어요. 근데 실제로 겉보기 등급은 지금 현재 몇 파섹이냐면 이 점 오 파섹에서 재야 돼요. 이렇게 당겨야 돼. 자, 그럼 거리가 몇 분의 일 됐어요? 거리가 사분의 일로 줄었어요. 그럼 밝기는 몇 배? 그거 안 외워서 모르나? 제곱해서 뒤집은 거.
음,
십육 배. 제곱해서 뒤집은 거야. 그럼 등급은 올라가야 내려가. 플러스 돼요? 마이너스 돼요? 원래보다.
네.
그치? 밝아졌으니까 내려가. 몇 깎을게요? <clears throat> 밝기 열여섯 배는 삼 등급 차. 외웠잖아.
네.
그죠? 그럼 원래에서 삼을 빼야 되는 겁니다. 그럼 얘는 팔 등급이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팔 빼기 일은 육보다 큰 거, 큰 거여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.